I want nobody but you. I want nobody but you.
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이 시간은 배우 김우빈 씨 사주와 궁합 및 궁금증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사주는 기사년 신미월 정축일 계묘시에 해당합니다. 출생시는 일단 묘시로 추정을 했습니다. 묘시 이외에 신시나 유시로도 추론이 가능한 것입니다. 사주의 오행을 분석해보면 미월에 태어나고 오화가 공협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화가 가장 태왕한 사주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는 토도 이 사주에 3개나 되고 월령을 득하고 있어 토 또한 태왕한 것입니다. 금 또한 사축 금국을 이루고 신금이 투간하여 금 또한 왕한 것입니다. 목 또한 묘미 합국을 이루고 목 또한 왕한 것입니다. 이처럼 오행의 기세가 비슷한 경우에는 일간 중심으로 신강신약을 볼 수도 있습니다. 미월의 정화는 월령을 득하고 사화에 뿌리를 내리고 묘목의 생을 받기 때문에 신강한 듯 합니다. 그러나 정화는 미월의 기토로 설기되고 신금으로 설기되고 계수의 극을 받고 있어 신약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신강신약도 애매한 경우에는 마지막으로 한난조습으로 사주를 풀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선 이 사주는 미월이고 사미에 오화가 공협되고 사오미 방국을 이루고 있어 이 사주는 매우 난한 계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주가 난하면, 즉 매우 더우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수가 되는 것입니다. 즉 사주의 수가 이 사주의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수가 용신이 되면은 수를 생하는 금과 목은 이 사주의 희신이 되고 수 용신을 극하는 토와 토를 생하는 화는 이 사주의 기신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희신과 기신이 구분되면 원국과 원로를 보고 희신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길복을 누리게 되고 희신이 되지 못한 경우에는 흉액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미중 정화가 당령하는 계절에 태어나고 미중 을목이 사령하는 날에 태어난 사주인 것입니다. 당령이 정화이면은 정화는 을목이나 경금을 만나야 사주의 완성도가 높아지고 귀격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시지에 묘목을 만났기 때문에 완성도 높은 사주가 되어 한 분야의 프로가 되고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을목 편인을 만났기 때문에 연예인, 배우, 인기를 누리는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을목은 재주와 끼의 발산을 통하여 인기를 누리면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묘시가 아니고 신시로 태어났더라도 정화가 경금을 만나면은 재능과 기술로 고급화하는 업종으로 부를 축적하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당령 정화와 을목사령이 목생화로 상생하고 있기 때문에, 즉 인성이 비겁을 생하고 있어 인기를 누리는 배우나 연예인으로 잘 어울리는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격은 미중에 기토가 투간하여 식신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식신격은 순수하고 집중하고 행동하는 것에 잘 어울리기 때문에 액션 스릴러 배우로 잘 어울리는 것입니다. 더구나 원국에 충미, 형충살이 있어 더욱더 액션물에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아무튼 식신이 발달하여 다양한 연기가 가능한 것입니다. 이 사주의 일주는 정축일주입니다. 정화는 섬세하고 여성스럽고 예민하고 날카로운 것입니다. 자신이 원하고 바라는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흥미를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소 병화보다는 편협할 수 있지만 정감이 넘치고 분위기에 민감한 것입니다. 일지에 축토를 두고 있어 정축 백호대살이 되는 사주인 것입니다. 이 사주는 백호대살에서 나오는 에너지와 연주와 월주가 기신사미로 해서 기가 순전하기 때문에 또한 강력한 에너지가 나오는 사주인 것입니다. 지지에 능력을 가진 사화를 두고 있기 때문에 적극적이고 열정적인 악바리 근성도 있는 것입니다. 정화가 축토라는 식신을 깔고 있어 재주와 재능이 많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축토는 재성의 고지로서, 즉 금의 창고로서 돈 창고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성실하고 재물복이 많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더구나 많은 식상이 식상생재를 하여 재를 도우기 때문에 여성에게 매우 잘해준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자가 많이 따르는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식신생재로 여자와 재물을 만들어내는 형국이기 때문에 바람둥이가 되기도 쉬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자가 떠나지 않는 사주라는 것입니다. 김우빈 씨와 신민아 씨는 거의 8년 이상 사귀어온 커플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결혼을 하지 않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과연 결혼을 하느냐, 결혼을 하지 못하느냐 하는 궁금증이 있습니다. 궁금증을 살피기 전에 두 사람의 일지를 보면 김우빈 씨 일지는 정축, 축토입니다. 축토는 수기운이 가득하기 때문에 연상의 여인과 인연이 닿게 되는 것입니다. 수는 인생의 사이클로 보면은 노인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신민아 씨는 갑자년 무진월 기사일 경오시에 해당합니다. 일주가 기사인 것입니다. 이 사화는 여름 계절로서 연하를 좋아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연하남을 좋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사화는 여름 계절이고 젊음의 계절이기 때문에 젊은 사람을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일지를 통하여 이상형의 배우자를 찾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현실적으로도 신민아 씨는 연하남을 좋아하기 때문에 연하남의 김우빈 씨와 5살 차이가 나는 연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우빈 씨 역시 연상의 여인을 좋아하는 날에 태어났기 때문에 연상의 신민아 씨와 사귀고 있는 것입니다. 두 사람의 인연은 연상연하를 만난 것은 지극히 당연해 보이는 것입니다. 일간을 보면은 김우빈 씨는 정화일간이고 신민아 씨는 기토인 것입니다. 정화도 음간이고 기토도 음간인 것입니다. 음과 음이 만났기 때문에 음양의 조화가 부족한 것입니다. 음은 소극적이기 때문에 서로 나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다소 서로 상호 보완이 좀 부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화 입장에서 기토를 보면은 식신에 해당하고 기토 입장에서 정화를 보면은 편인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식신과 편인의 구조를 이루고 있어 두 사람의 끌림은 강렬하지 못한 것입니다. 김우빈 씨 정화는 어두운 밤에 빛나는 별과 같은 음권에 해당하는 일간인 것입니다. 일지의 축토는 칠흑같이 어두운 시간대인 것입니다. 따라서 정축일주는 일간과 일지의 배합이 잘 어울리기 때문에 마음자리 또한 여유가 있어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민아 씨는 기사일주로서 기토는 어둠 속에 있는 흙인 것입니다. 즉 음권의 영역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일지 사화는 태양이 장렬하는 양권에 해당하기 때문에 일간과 일지가 권역의 배합이 잘 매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인생의 굴곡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지 사화와 축토는 사축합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유정한 관계가 가능한 것입니다. 김우빈 씨에게 수가 없는 사주라면 자수는 절실히 필요하는 용신이기 때문에 천생연분이 되는 것입니다. 정확한 출생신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천생연분의 길을 일단 열어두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계속 연애로 끝나는 것인가, 결혼을 한다면 언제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선 김우빈 씨 사주를 다시 한번 보면 식상이 발달하여 식상은 재를 생하기 때문에 연애를 매우 잘하는 사주인 것입니다. 따라서 끊임없이 여자가 생겨나는 사주이고, 이 사주의 재성은 신금인데 신금은 편재로서 연애의 대상으로 보는 여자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결혼에 강한 의지가 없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신금은 미토를 깔고 있고 이 미토는 배우자궁인 일지 축토와 축미충을 하고 있어 더욱 결혼의 의지가 희박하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자와 사귀고 연애하기는 쉽지만 결혼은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현재는 정묘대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정묘대운은 인성과 비겁이 임하는 운이기 때문에 더욱더 결혼의 의지가 멀어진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김우빈 씨 사주를 보면은 연애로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많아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혼은 한 사람의 의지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에 의해서도 좌우되는 것입니다. 비록 김우빈 씨는 결혼에 대한 의지가 약하지만 신민아 씨 사주를 보면 현재 갑자대운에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갑자대운은 정관 그리고 재성이 들어오기 때문에 재생관하여 관성이 임하게 되면 결혼에 대한 의지가 강해지는 것입니다. 신민아 씨 사주 원국의 남자의 별은 갑목인 것입니다. 이 갑목이 연간에 갑자로 욕지에 임하고 있는 남자이기 때문에 이상형의 남자는 잘생긴 남자라는 것입니다. 즉 수생목하여 키가 크고 멋진 매력적인 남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연주에 임하고 있어 인연이 길어 보이지는 않는 것입니다. 연주에 임하고 있는 육친과의 인연은 전생의 인연으로 이어진 것이기 때문에 길게 가지 않고 짧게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자 대운 임인년부터 결혼의 의지가 임하고 있기 때문에 임인, 계묘, 갑진, 을사 이 기간 중에 결혼할 것으로 예측이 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계묘년 후반기 아니면 갑진년 전반기에 결혼한다는 소식을 들을 가능성이 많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의 궁합은 좋은 편입니다. 그러나 결혼의 관건은 신민아 씨가 쥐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서로 결혼에 대해서 적극적이지 못할 수가 있지만 신민아 씨의 의지에 달렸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